그래서 이런 틀을 이용해 보시면 여러분의 어떤 발전에 도움이 되실 거라는 생각. 짜잔! 안녕하세요. 철간입니다. <laughs> 오랜만에 간호지식으로 인사를 드립니다. 어, 그동안 몸과 마음이 좀 음, 블라블라해서 <laughs> 개인적인 시간을 좀 많이 보냈어요. 그래서 유튜브를 하니까 좀 생각이 많아지고 선한 영향력이 될 수 있을지 없을지에 대한 정리가 좀 필요했습니다. 이 틀은 어, 제 머릿속에 평생 가지고 가야 할 틀인데요. 어, 제가 이 틀을 다른 파트로 간다고 해서 뭐 바뀌는 건 없어요. 어, 심장을 좀 이 틀 안에 넣어봤는데 이렇게 정리하는 버릇을 한번 들여보시고요. 간호가 워낙 내용이 방대하잖아요. 그래서 나무를 보다 보면 숲을 보지 못해서 어, 공부한 내용이 뭐 이해도가 떨어지거나 어, 쉽게 잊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래서 이런 틀을 이용해 보시면 발전에 도움이 되실 거라는 생각이 들어서 어, 이 틀을 좀 보여드리고요. 어, 간호사의 길이 되게 다양하고 어, 기회가 많은 직업이라 어, 나중에 어떤 기관의 면접을 볼 때도 또 해외로 가실 때도 어, 분명 도움이 되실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어, 나름대로 어, 잘 활용하시거나 어, 더 업그레이드 <laughs> 하시는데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어, 오늘은 일단 어, 이 틀에 대한 설명을 좀 간략하게 해드릴게요. 어, 일 번에 해부생리는 어, 위에 제가 여기다가, 여기다가 표시를 해드릴게요. 여기를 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한 번 더 좀 자세하게 정리하는 날이 또 오거나 아니면은 어, 다른 파트를 좀 어, 제가 건강사정 쪽으로 할 때도 어, 다시 언급되는 게 있을 거예요. 그래서 어, 따로 공부를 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 하지만 여러분들이 제가 오늘 이렇게 설명드리는 거는 해부생리를 기본적으로 안다는 전제하에 어, 설명이 들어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어, 어렵게 느끼시는 분들은 해부생리 책을 좀 먼저 공부하셔서 기본 베이직을 좀 쌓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두 번째로 설명드릴 부분은 이제 질환 쪽인데요. 질환은 제가 따로 올려드린 영상이 없었는데 가장 중요하고 많이 보는 케이스 위주로 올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걱정하지 마세요. <laughs> 그 케이스는 거의 같고 구십 퍼센트는 그 구십 퍼센트 이상은 거의 다 루틴이에요.
여기서 어떤 거다 라고 다 설명하지는 않을게요. 어, 내과용 이케이지를 원하셨던 분들은 앞으로 올려드릴 영상에서 확인하시면 어, 좋을 것 같아요. 어, 많이 포함될 거고요. 다음으로 이제 진단검사. 진단검사는 어, 여기 링크 걸어드릴 <laughs> 영상이 없어요. 나중에 만들면 여기다가 올려드릴게요. <laughs> 그래서 어, 여기다는 뭘 올려드릴 거냐면은 중요한 이제 cardiac marker 그리고 랩을 올려드릴 거예요. 그리고 약간의 내용을 이미 올려드린 적이 있지만 건강사정을 같이 알려드릴 거고, 환자를 사정하고 어, 이걸 통해서 간호사의 고유 업무를 할 수 있는 영역이니까 아, 꼭 필요한 내용이겠죠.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치료는 어, 시술이 있는데 이미 올려드린 어, 여기 영상을 참고하시고 어, 다른 영상으로는 약물 치료인 부정맥 약부터 쭉 쉽게 기억할 수 있도록 올려드릴 거예요. 추후에 만들게 되면 또 여기다가 예, 올려드리겠죠. 이건 각종 약물의 부작용을 알아야 간호중재가 들어갈 수 있으니까 꼭 아셔야 되는 내용이겠죠. 어, 씨피알이라든가 그리고 아이씨디, 뭐 에이아이씨디, pacemaker, temporary permanent 뭐 이런 식으로 많이 들어보셨죠. 한시적으로 사용, 사용하는 것과 약 십 년 정도 사용할 수 있는 이런 영구적인 방법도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마지막으로 여기 이제 하단 부위를 보시면 간호사의 고유 영역이 있어요. 이걸 하기 위해서는 환자의 주호소와 관련된 집중 문진과 아, 신체 사정이 들어가야 돼요. 절대 의사의 고유 영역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예를 들어 의사가 뭐 이건 그냥 예예요. <laughs> 아버지고 뭐 간호사가 환자의 어머니라고 할 수 있겠죠. 우리가 위기가 닥쳤을 때 내가 몰라서 사정을 못하고 중재를 못하는 일은 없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알 수 있게끔 해드릴게요. 어, 두 번째하고 세 번째는 진단검사 전후, 수술 전후 이런 케어 영역인데, 이 또한 간호사의 고유 영역이 들어가고 마찬가지로 의사의 케어도 겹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중 확인이 가능하고 서로 보완이 되는 거죠. 어느 한쪽만 하게 되면 반드시 놓치는 부분이 있고 의료사고가 나겠죠. 간호사도 주의 의무 위반으로 생각지도 못한 일에 말려들 수 있어요. 특히 이제 병원에서는 윗년차는 이런 부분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어, 때론 여러분에게 조금 감정이 섞인 조언이 들어갈 수도 있겠죠. 근데 이런 게 태움이다, 인격 모독이다, 물론 구별돼야 되겠지만 이런 걸로 포장이 돼서는 안 되고 여러분들이 잘 구분해서 들어야 감정 소모가 스스로 좀 덜하겠죠. 스트레스도 안 받고.
어, 일도 힘든데 같은 팀에서 불협화음은 정말 정말 힘들어요. 생각만 해도 끔찍한 일이죠. 자, 그럼 심혈관계 설명을 숲이라는 관점으로 한번 볼까요? 어, 심혈관계는 크게, 어, 크게 이렇게 심장과 전신의 혈관으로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우리가 처음 배울 때는 분명 해부생리, 질환, 진단검사, 치료 이런 내용을 이제 순서대로 배웠을 거예요. 물론 순서가 좀 바뀌었을, 뭐 순서가 바뀐 책도 있고, 제가 네 개의 틀로 잡고 영상을 만들어 드리는 이유는 한 번 배운 걸 다시 시간을 내서 처음부터 보시는 게 아니고 환자를 보든 아니면 간호사라는 이름으로 많은 분야로 가실 수 있는 그런 길이 무궁무진하잖아요. 그때 잊지 마시고 큰 틀을 잡아 놓으시고 제가 붙여드리는 내용과 여러분이 또 조금씩 살을 붙이시면 이게 어마무시한 <laughs> 시간을 세이브 하실 거고 또 남들보다 좀 더 빠른 목적 달성을 하실 수 있도록 뭐 한번 같이 열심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제가 얘기 드리는 남들은 <laughs> 해외 간호사. <laughs> 네. 그럼 간단하게 한번 심장의, 어, 해부생리의 심장을 한번 떠올려 볼게요. 어, 우리가 이렇게 심장을 보면 어, 정상을 알면 비정상이 보인다는 건 아실 거예요. 심장의 문제는 전부하와 후부하로 나누어지고요. 심장을 먹여 살리는 혈관이 음, 보이시죠? 이렇게 심장을 먹여 살리는 혈관. 이거를 제가 링크를 어, 여기다가 걸어드린 이 내용을 보시면 아실 거예요. 여기에 문제가 생기면 관상동맥 질환, 심장의 좌우가 고장이 나면 우리가 좌심부전, 우심부전이 생기고 이 고장난 심장으로 급성 폐부종이 오기도 해요. 심장의 문제는 때로는 쇼크를 일으키기도 하죠. 심장을 보호하고 있는 막들의 염증이 생기면 우리가 심낭염, 심근염, 부위에 따라서 또 심내막염 이렇게 음, 걸리기도 해요. 심장으로 들락날락하는 혈관은 동맥과 정맥이 있잖아요. 혈관이 망가지면 뭐 대동맥류라든가 피에이디, 고혈압, 디브이티, 뭐 이제 말초 동정맥 질환, 그리고 하지정맥류 뭐 이런 것들이 걸리게 되겠죠. 이런 질환들을 고치려면 진단검사를 하고 약으로 치료가 가능한 것인지 아니면 시술이나 수술이 필요한 것인지, 그렇다면 이런 치료에 대한 근거 마련이 되어야 하는데 이게 바로 진단검사예요. 그러면 간호사가 하는 일은 바로 이런 진단검사 전후 간호, 그리고 수술과 시술 전후 간호가 있겠죠. 여기에 환자의 abnormal한 증상들에 대한 간호사정과 또 중재가 들어가야 될 거예요.
다만 부탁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laughs> 결코 제가 다 정답이 될 수는 없어요. 저도 실수를 하고 분명 저의 내용들이 여러분들이 알고 계신 지식과 다르게 느껴지실 때도 있겠지만 결론은 하나입니다. 어, 지금 여러분의 옆에 계신 푸셉이 정답이고 그분들의 말씀대로 따라야 한다는 거예요. 병원마다 규정과 지침이 다 다르기 때문에 항상 옆에 계신 선배님들의 말씀이 맞다는 걸 전제로 영상을 보아주셨으면 하는 부탁을 드립니다. 어, 해부생리는 이미 아신다는 전제하에 설명을 하겠지만 그래도 걱정은 하지 마세요. 중간중간 한번 리마인드 시켜드릴게요. 자, 오늘의 주제인 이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